형님들 요즘 어디서 마음을 쉬세요? 회사, 집, 헬스장, 골프장. 우리의 하루는 효율적이지만 감정은 점점 메말라가죠. 그래서 오늘은 조금 다른 곳으로 가봅니다. 젊은 감성을 찾을 수 있는 첫 번째 공간, 바로 여의도 사학연금 빌딩 지하에 있는 아크앤북입니다. 책 냄새와 커피 향이 섞여 있고 조명이 따뜻해서 시간의 속도가 잠시 느려지는 곳이에요. 이곳을 첫 방문지로 고른 이유요? 그건 이 서점이 단순히 책을 파는 곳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아크앤북은 공간 자체가 하나의 위로예요. 책이 그냥 꽂혀 있는 게 아니라 마치 감정이 진열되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책장 사이를 걸으면 이상하게 마음이 차분해집니다. 조명은 부드럽고 배경음악은 살짝 멍하게 만들죠. 요즘 영포티에게 필요한 건 정보를 더 쌓는 게 아니라 마음을 잠깐 비워내는 시간 아닐까요? 이곳은 그런 감정의 공백을 허락하는 공간이에요. 효율이나 목적 없이 그냥 앉아서 한 페이지를 넘기는 그 순간, 그게 바로 아크앤북의 매력이죠. 여의도 사학연금 빌딩 지하, 간판도 크지 않고 지하 연결 통로를 따라가야 합니다. 처음엔 여기가 맞나? 하고 싶을 정도로 낯설어요. 그런데 바로 그 낯설음이 좋았습니다. 우리 인생에서도 그렇잖아요? 가끔은 조금 돌아가야 새로운 걸 만나잖아요. 아크앤북으로 가는 그 길이 마치 일상에서 잠시 빠져나오는 통로 같았어요. 그 어색함 속에서 내가 아직 새로운 걸 느낄 수 있구나. 그 사실이 조금은 반가웠습니다. 서점 안에 들어서면 조명이 따뜻하고 벽면에는 책들이 층층이 쌓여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곳의 책들은 지식보다는 위로에 더 가까워요. 아크앤북의 책장은 테마별로 나뉘어 있어요. 오늘의 위로, 퇴근 후 나를 위한 시간, 여행이 부르는 목소리 같은 이름이 붙어 있죠. 그 문구를 보는 순간 그냥 마음이 멈춥니다. 아, 지금 내게 이런 말이 필요했구나 하는 느낌이 들어요. 책 한 권을 집어들고 그냥 첫 페이지를 넘겨보세요. 아무 목적 없이, 아무 생각 없이. 그게 진짜 휴식 아닐까요? 책 옆에는 작은 소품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머그컵, 향초, 엽서, 그리고 오늘의 기분을 적어보세요 라는 노트. 처음엔 그냥 예쁜 물건들이라고 생각했는데 가만 보면 이건 감성의 도구예요. 책이 생각에 휴식을 준다면 이런 소품들은 감정의 터치를 주거든요. 책을 읽으며 떠오른 감정을 하나의 물건으로 이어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 향초 하나만 켜도 그날 읽은 문장이 다시 떠오르죠.
오늘은 괜찮아질 거야. 그 향이 말없이 그렇게 위로해줍니다. 이곳엔 20대, 30대 손님이 많습니다. 사진을 찍고 친구와 이야기하고 책보다는 분위기를 즐기는 사람도 있죠. 그런데요, 이상하게도 어색하지 않아요. 영포티 세대인 나도 그들 사이에서 편안했어요. 왜냐면 감성에는 나이가 없거든요. 누군가는 감성은 사치라고 말하지만 사실 감성은 지속 가능성이에요. 마음이 말라버리면 우린 어떤 것도 오래 이어갈 수 없잖아요. 젊은 감성이라는 건 그냥 느낄 줄 아는 능력입니다. 그걸 잊지 않으려면 이런 공간이 꼭 필요하죠. 영포티에게 이런 공간이 왜 필요하냐고요? 우린 늘 쓸모있는 일에 익숙해져 있잖아요. 성과, 성취, 효율. 그런 단어 속에서 달려왔죠. 하지만 이제는 쓸모없어 보이지만 마음이 움직이는 걸 조금 더 바라봐야 할 때입니다. 책을 한 권 고르고 커피 한 잔을 마시며 멍하니 앉아있는 시간. 그게 바로 마음의 리셋이에요. 아크앤북 아니더라도 작은 서점에 들러보세요. 잠시 멈춰서 아무 이유 없이 느껴보는 것. 그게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선물이죠. 효율보다 감정, 속도보다 깊이. 그게 지금 우리 세대가 다시 배워야 할 감성입니다. 젊은 감성은 젊은 세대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그건 느끼려는 마음의 온도예요. 오늘 여의도 아크앤북에서 당신의 감성 온도를 다시 켜보세요. 다음 방문지는 어디일까요? 당신의 일상 속 감성을 찾아서 브라보 영포티가 함께 갑니다. 브라보 영포티. 지금 다시 피어나는 중입니다.